보도록 할게요. 네. 여기 저희 올라가는 칼럼에 달린 댓글인데, 중국 기계산업에 계속 우리나라 원천 기술 없는 거하고 같이 묶어서 올랐던 칼럼인데, 여기 보니까 이제 중국 기술을 훔치면 되겠네요. 아, 네. 아유, 아이디어가 신박해서, 네. <laughs> 한번 여기다 올려봤습니다. 네. 재밌었습니다. 네. 그 다음에 또 다른 컬럼인데, 기계 설계자의 속마음이라고 하는 컬럼 올라갔던 글입니다. 보도록 할게요. 기계 전공 살려서 중소기업에서 잠시 근무해보면서 느낀 거, 말씀하신 것들도 공감 가는 내용이지만, 개인적으로는 도깨방망이 갖고 있는 것 마냥 손 대면 결과물이 뚝딱 나오는 것처럼 생각하고 있는 사람들이 많다는 겁니다. 결과물 하나 만들기까지 영혼을 간. 그러니까 이거는 다 그래요. 예. 그러니까 이게 우리 기술이 천대받고 있는 게 아니라, 제가 요거는 분명히 말씀드릴게요. 회사나 조직에서는요, 내가 돋보여야 되잖아, 항상. 예. 그러니까 돈 만지는 사람도 내가 제일이어야 되고, 예. 그 다음에 바깥에서 물건 만드는 사람도 내가 제일, 그러니까 인정을 받고 싶은 거죠. 근데 내가 인정받으려고 노력하는 건 힘드니까 남을 자꾸 깎아내려요. <laughs> 아, 내가 말해놓고도 왜 이렇게 웃기냐. 예. 그러니까 알든 모르든 이런 게 있습니다. 사람이 참 신기한 게 진짜 이런 경우 많죠. 제가 하나 좀 우리 엔지니어들이 많이 겪는 이야기들 중에 하나를 좀 말씀드리면, 그 축에, 예, 축이 있어요. 예, 축이 이렇게 있는데 이 축이 자꾸 부러져. 그래서 이제 이거에 대해서 이제 고객사에서 레포트를 왜 그러냐 그래가지고 보고서를 내라 막 이럽니다. 그리고 분위기도 막 험악해. 막 회사 잘못하고, 그리고 막 사장도 막 너 이거 잘못되면 우리 회사 끝장이야, 망해, 너 때문에 이제 끝나게 생겼어, 막 이래. 그러면 되게 막 걱정되고 고민되고 막 그렇잖아요. 네. 되게 막 그렇잖아요. 그러면은 이 보고서를 쓰려고, 그냥 보고서인데 어쩌다 보니까 부러졌습니다 이러면 안 되잖아요. 막 자료 찾고 계산해보고 막 안 되는 막 3D로 해가지고 막 빨갛고 파랗고 해서 막 뽑아내. 그래서 막 밤 꼬박 새가지고 레포트를 딱 만들었어. 그러면 이제 사장님한테 이걸 했다 그러면 보지도 않아. 야, 빨리 보내. 고객사로. 고객사로 보내요. 고객사에서는 또 이거 받자마자 바로 이메일. 자, 이거 보고서 보내드렸습니다. 그랬더니 바로 문자나 이메일이 오죠. 그래서 언제 조치하실 겁니까? 네. 그래서 언제 조치하실 겁니까? 그 다음에 더 웃기는 거. 사장님, 이제 와서 조치 언제 하실 겁니까? 막 얘기죠. 사장님, 이거 이제 언제 언제 해야 될 건데 가면은 사장님 딱 그러세요. 그럼 이제 되는 거야? 문제 없는 거야? 너 또 하면 너 진짜 큰일 나. 너 죽어.
그죠? 예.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겁니다. 사장님 입장에선 그래요. 이게 부러지는 게 내 탓이라고 생각할, 진짜 그게 진심이든 아니든 이분은 상관이 없어. 진심이든 아니든 상관이 없어. 이 엔지니어, 고객사에 있는 엔지니어도 내가 계산을 열심히 해서 문제점을 찾았느냐 안 찾느냐가 중요한 게 아닙니다. 일단 사장님은 우리 고객사에 이게 나가서 이 물건을 다시 해줘가지고 부러지지 않고 고객사에서 잘했다는 소리 듣고 계속 발주가 나와서 우리 회사에서 먹고 사는 게 중요한 거고, 이 담당 엔지니어는 이 문제가 한 번에 해결돼서 회사에서 이 엔지니어도 이 담당자도 이제 쪼일 거 아닙니까? 지네 회사에서 욕도 먹고, 그죠? 예. 더 이상 쪼이면 안 되는 거예요. 근데 이제 고객사 엔지니어는 그래도 돌파구가 있지. 아, 이거 업체에서 잘못했다고. 얘네들이 멍청해서 그런 거라고. 그게 있지. 근데 이 담당 엔지니어는 미치는 거지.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제 반응이 있습니다. 주변에서 반응이 있습니다. 엄청 공격하죠? 뭐 평소에 너희들은 밥 먹고 하는 게 뭐냐는 둥, 어? 네가 그리고도 설계냐는 둥. 근데 이 사람들이 왜 그러겠어? 이제 가만 냅둬도 지금 승질나 죽겠는데 옆에서 아주 그냥 부채질을 하잖아. 왜 그러겠냐고. 내가 뭔가 해서 올라가기는 싫고 남을 깎아내리는 거야, 이게 여러분들. 예. 그러니까 이 사람들한테는 우리가 뭔가 해서 열심히 하느냐 아니냐 중요한 게 아니라니까. 그 생각을 버리고 엔지니어링을 하면은요, 아주 속 편합니다. 아주 속 편합니다. 예. 아주 속 편합니다. 그래요. 네, 그런 거예요. 네. 그리고 다른 부서도 그래요. 다른 부서도 그렇습니다. 제가 예전에 항상 보면은 좀 돈 만지는 부서가 힘이 좋거든요. 회사에서는. 물론 이제 아닌 회사들도 있긴 한데, 돈 만지는 부서, 이제 그런 부서나 그 사람이 좀 힘이 세잖아요. 회사에서는. 근데 제가 이제 뭐 결재를 올리거나 돈 관련해가지고 서류를 만들거나 계산서 같은 거 올리면은, 아, 진짜 지랄지랄하는 인간이 있었어. 지랄지랄. 근데 이제 그 사람이 있던 부서에서 직원 하나가 돈을 횡령을 했어요. 큰 금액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 네, 큰 금액은 아니었고, 예, 좀 횡령을 했었어요. 횡령을 했는데, 이게 다른 부서에서 일했으면 얼마나 막, 응? 그랬겠어. 근데 자기 부서에서 그러니까 쉬쉬하더라고, 아주. 근데 내가 거기 가가지고 또 그동안 받은 게 있잖아. 야, 거기 가서 내가 한번 승질을 긁었더만, 야, 정말, 예. 눈물 없이는, 그다음부터는 눈물 없이 들을 수 없는 이야기들이 막 펼쳐지고 막 그랬어요. 예, 좀 그랬습니다. 어쨌든 여러분들 돈 만지는 부서는 건들지 마십시오. 그러니까 주제가 좀 이상하다. 예, 돈 만지는 부서는 건드리는 거 아니에요. 예, 좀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